오늘도 어김없이 욕실에 마일로가 왔어요. 왜냐면 저는 양치질을 할 거기 때문이죠. 정말 마일로는 귀신 같아, 귀신 같아. 어, 마일로. 엄마는 오늘도 양치질을 할 거예요. 음. 음. 마일로. 마일로, 오늘은 엄마 회사 나가야 돼. 그래서 오늘은 엄마 집에 없어. 음. 음. 마일로, 엄마 오늘 집에 없어. 괜찮아? <laughs> 가지마. 가지마. 오늘, 오늘은 엄마 출근해야 되는데. 큰일 났네. 가지마. 응? 마일로, 가지마. 아, 예, 예, 예. <laughs> 큰일 났네, 이러면서. 가지 말라고 이렇게 격하게. <laughs> 큰일 났다. 내려가. 내려가. 어떡하냐, 마일로? 응? 어, 혼자 있어야 되는데 어떡하냐? 어우, 세상에, 내 새끼. 그래, 오늘은 고양이 형아들이랑 잘 놀고 있어. 알았지? 그하다 그해. 에이그 좋아. 그렇게 좋을까? 어? 이제는 다른 루트를 발견했어? 마일로? 응? 색다른 루트를 지금 발견했습니다. 까꿍, 마일로. 지금 여기는 제가 작업하고 있는 테이블인데 그 뒤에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. 마일로 어떻게 하고 있는지. 뒤에 보시면 이렇게 협탁이 있는데 거기를 지금 밟고 <laughs> 뒤에서 저를 이렇게 back hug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어? 이모 삼촌들이 빨리 이 동영상을 내놓으라고 지금 민원이 장난이 아니란다. 그래서 엄마 지금 열심히 이렇게 또 편집을 하고 있는데 뒤에서 이렇게 마일로가 이렇게 꼬시면은 또 일을 못하고. 마일로 듣고 있니? <laughs> 이거 뭐야 이거. 무거워 죽겠어. 아휴, 나날이 발전하는 마일로의 애교. 우와. 마일로 잠깐만 뒤로. 진정해, 진정해.
요거 요놈 봐라, 요거 요거. <laughs> 진짜 이 새로운 각도를 알아내서 요놈 요놈. 여러분 지금 완전 캥거루같이 지금 <laughs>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? 아이고, 그랬죠 마일로. 엄마 등에 올라와. 여러분 이거 보시죠. 지금 이게 말이 됩니까? 이게 고양이입니까 여러분? 응? 이거 그거 뭐야? 올빼미? 아, 귀여워. 우리 마일로 개인기야. 또 개인기를 발견했어 이렇게. 응? 이렇게 또 개인기를 발견했어 우리 애기. 뭔 일을 못하겠네 진짜. 엄마 좀 일 좀 해볼게 마일로. <laughs> 계속 뒤에서 골골거리고 있어. 그랬어 우리 애기. 음. 아, 그랬어. 미치겠다. 저는 과연 오늘 안에 동영상 편집을 마칠 수 있을까요? 마일로가 이렇게 매달리면은 저의 오른팔도 마저 아작이 날 것 같은데. 너 때문에 지금 엄마 왼팔 지금 어, 치료받는 거 알지? 오른팔도 아작 낼 거야. 어, 그랬죠. <laughs> 귀여워. 둥가둥가 둥가둥가. 마일로 뭐해? 마일로 좀만 기다려. 응. 뭐해? 응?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녕. 여기 봐봐, 여기 봐봐. 마일로. 아니야, 뭐 얼굴 만지지 마. 여기 봐봐. 마일로. 여기 봐봐. 여기 보세요. 옳지.